내려와. 아, 안 보여. 네, 온라인, 이거 온라인이더라고요? 자, 보세요. 나는 처음에 이거를 못 믿었는데 봐봐, 봐봐, 봐봐. 봐봐, 봐봐. <laughs> 여기 하얀 게 저예요. 하얀 게 저예요. 하얀 게 저. 지금 저기 옆에 온라인 떠있는 거 보이잖아요. 삼백이십 명. 채팅창에 가려서 안 보이긴 하는데. 아무튼 그냥 가면 되는데, 오, 렉이 걸린다, 이거. 움직이는 거. 아. 그니까 핑이나 그런 거를 감안을 하고 가야 될 것 같아. 봐봐, 봐봐. 아이고, 저거, 저거, 저, 진짜 저거, 저거. 저 멍청이들 저거. 여기 뭐 있습니다. 투명 블럭. 여기, 여기. 요거, 요거. 그쵸, 그쵸. 체크포인트까지는 한번 가볼게요, 한번. 체크포인트까지는. 어디서 자꾸 죽는 거니, 쟤네들 저거. 쟤들 막 죽고 있어, 지금. 이거 중간이죠? 체크? 점프가 안 돼. 점프가 이제야 높게 되네. 이거 점프가 높게 낮게도 잘 조절이 안 돼. <laughs> 렉이 얼마나 심하면은. 이게 원래 이러지가 않았던 것 같은데? 내가 이걸 사전에 좀 해봤거든요. 근데 원래 이러지가 않았어. 좋았어. 여기야. 이 구름에 닿으면 죽습니다. 구름에 닿으면 죽습니다. 그리고 뭐가 떨어지겠지 이제? 아. 달리기 속도에 따라 점프 크기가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. 네, 알아요. 아는데 그게 안 돼요, 지금. 지금 그게 안 돼요, 지금. 내가 처음에 테스트했을 때 한 이백 명 정도 됐거든요? 아, 안 보인다. 님들 하얀 게 접니다, 하얀 게. 여기, 여기 하얀 게 접니다. 그래, 점프 피해주시고. 이러면 안 돼요. 이러면 안 된다고, 이러면. 일 탄만 깨고 관둡시다, 이거. 안 되겠다.
어서와 투입는 처음이지.
그래요! 고약한 고블린님 후원 감사합니다! 와! 세상에 오만 원이라니! 일 탄 깨는 거 한번 노력해보고 접겠습니다, 이거. 아니, 왜 내려가냐고!
삭제해라, 애송이.
삭제 안 한다. 삭제 안 한다.
예, 달리면서 가는 거 맞아요. 나도 안다고요. 나도 알아. 나도 알아. 그래서 뒤에서부터 지금 달리, 달리려고 하고 있는데 안 된다니까? 다시 여기서 됐다 됐다 됐다. 아, 이번에 진짜 백만 년 만에 오는 타이밍이었는데 그게 안 되네. 하! 여기 죽는 거 봐. 얘도 죽으러 가잖아 이제. 얘도 죽으러 가잖아. 얘도 죽으러 가고. 어, 얘도 살았어. 어, 부럽다. 부럽다. 난 이제 죽으러 가는데. 깃발 안, 걸어, 안 건드렸으니까 또 한 번 가자고요? 아, 그래. 또 이렇게 또. 그래요. 깃발 안 건드렸으니까 한 번 더 갑시다. 놀라운 게 뭐냐면 온라인에 삼백이십오 명인데 제 근처에 있는 사람이 백육십칠 명이에요. 다들 여기를 못 넘어가고 있다는 거지 지금. 마지막이다. 하... 아! <laughs> 막트라고 하라길 잘했다. 다행이다. 이제는 이런 컨트롤 없겠지 이제? 저 여기 올라가 있는 거 봐. 저 위에. 아! 여기서 요렇게 가는 거거든요. 그쵸? 예, 안녕하세요. 그러고 바닥 꺼지고 저, 저 죽어있죠? 자, near me. 님들 채팅창이 가려있지만 저기 near me 숫자 보여요? 사십육 명? 다 그 깃발에서 도, 깃발에서 그냥 포기한 거예요, 다. 지금 여기 오니까 지금 쾌적해졌잖아, 지금. 여전히 렉 걸리는 건 마찬가지긴 한데. 자, 이거, 이거 알고 있었습니다, 이거. 그리고 여기에 아, 여기였을 거야, 아마. 여기였을 거야. 봐, 저 점프 뛴다? 점프 뛰다가 이제 공중에 있을 거예요. 그치, 저거 투명 블럭 맞고 떨어졌잖아, 방금. 그치, 이거야, 이거. 이거거든요. 아, 깨지는 거였구나. 깨지는 거였구나. <laughs> 아, 너무, 너무 오랜만에 했으면 까먹을 수도 있죠. 너무 오랜만, 오래간만에 했어요, 너무. 자, 좋아요. 그러고, 여기가 중간. 이거 잘해야 된다. 얘들 이제 탭댄스 추는데. 내려와. 아, 안 보여! Yes.
Yes. 오백트? 오백트까지는 안 간다. 솔직히 거기까지는 안 갑니다. 거기까지는 안 가, 솔직히. 됐고요. 이게 이게 바닥이 꺼지는 거였지? 그치. 예, 안녕하세요. 야, 여기 두 명이야. Near me 두 명. 그치, 이렇게 가야 돼요. 이렇게. 오, 여기 나 닮은 고수 하나 있구나. 야, 보세요. Near me three. 여기 여기까지 왔는데 사람들 빡 주는 거 봐봐. 아, 이 스물여섯 명이네? 나 닮은 고수. 왜요? 불만 있음? 아, 왜 점프 또 낮게 되는 거 봐. 이거 뭐지? 여기 뭐 있는데? 아, 맞다. 물음표 먹고 가는 거였어요? 아, 이 물음표 is required. 그래, 물음표가 필요하구나. 그러면 가자! 그치, 이렇게 가는 거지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네, 저 별들 먹으면 안 되는 거 알아요. 저거 별 먹으면 갑자기 그냥 죽더라고. 난 저 별 되게 좋은 건 줄 알았는데. Yes. 됐어, 중간이야. 내가 알기로는 이거 밟으면 죽는 걸로 알고 있는데. 자, 여기. 여기도 아마 투명 블럭이 있었을 거예요. 쟤는 밟으면 안 돼요. 네, 저거 밟으면 땅이 부서져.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그랬어요. 그리고 저거는 얘는 떨어질 때까지 그냥 놔둡시다. 이거 떨어질 때까지 놔둬야 돼. 저거. 저 점프해서 못 밟더라고요. 오케이, 중간. 아, 점프 바닥이었구나. 외웠습니다. 나 그거 언제 외웠어, 그거. 그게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? 아무튼 외웠어요. 아무튼. 아무튼 외웠어. 그니까 이게, 아, 거꾸로다. 아씨. 거꾸로다. 아, 반대쪽으로 때렸어야 됐는데. 간다. 하, 간다.
그쵸? 야, 여기 이제 몇, 여기 몇 명이나 보자. 이거 이렇게 깨야 되는 거예요. 여기 몇 명이나 보자, 근데. 일단 이거, 아! 그냥 갈걸. 야, 이, 열아홉 명? 열아홉 명? 니들 대단하다. 진짜. 나만큼 하는 애들이구나, 다. 아, 먼저 죽은 동료들. 그래, 먼저 죽은 전우들. <laughs> 먼저 죽은 전우, 전우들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분석해서 깨주겠어. 전우들. 그래. 여기서. 저 앞에서 죽으시는 분들. 여기. 여기 있다가. 그쵸? 자, 여기 쟤 올라가 있죠, 지금 여기 위에? 여기 위에 올라가 있는데, 얘가 여기를 가다가 아마 여기서 죽었어. 그러니까 여기에 투명 구름이 숨겨져 있는 거야, 지금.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갑니다. 아! 아, 못 가! 못 가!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아! 아니면 여기서 투명 블록 안 뛰고, 그치, 그치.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. 아니면 요럴 수도 있어요. 그쵸, 중간. 야, 님들 이제 중간입니다. 이제, 이제 중간. 거의 다 왔어요. 거의 다 왔어. Yes! 아! 매운 꽃이다! <laughs> 그렇지, 이렇게 가는 거야. 이 구석에 투명 블럭 있어가지고 헤딩합니다. 맞아. 야, 이씨! 이거는 예상 못했어, 이거는. 이거는 예상 못했어, 이거는. 저 스프링 밟으면 하늘 높이 승천합니다. 네네네. 맞아요. 저 뭐야, 저, 저 위로 가는 애. 봐, 봤어요? 저 위로 가는 놈 뭐야, 저거. 위에 보신 분. 방금 근본도 없이 위로 천장으로 도망가, 도망다니는 게 있었는데, 보신 분. 아, 아. 낮, 가끔 낮게 점프되는 거 있잖아요. 그것만 없으면 돼, 솔직히. 나 그것 때문에 몇 번 죽은 거니, 지금. 이 점프를 꾹 누르고 있어도 가끔 점, 뭐, 뭐야, 이거? 어? 어, 이거 뭐야? 가끔 이동하는데 이동도 안 돼, 가끔. 봐봐, 지금도 높게 점프한 거거든요, 저? 됐다. 아, 됐다. 이거 그냥 갈게요. 일 탄만 깨고 그만하죠. 어차피 일 탄이 끝이에요. 일단 그냥 갈게요, 이거. 아, 그냥 가는 게 아니었나? 이거잖아.
이거잖아, 이거. 원래 엔딩은 이거거든요. 됐어. 됐어. 이거만 보고 끝내자, 그냥. 게임 클리어. 플레이 시대 쿠레 아리가또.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깼습니다. 뭘 또 해. 아, 이거 투가 있어? 아, 이거를 이어서 해. 아니, 그니까 투가 있는 걸 아는데 난 이걸 원만 포팅한 줄 알았어요. 원만 포팅한 줄 알았는데 투까지 포, 합쳐서 포팅을 했네. 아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